아, 안녕하십니까. 선생화담입니다. 그, 어, 이제, 김종인 씨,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김종인 씨에 대해서 불만이 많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인데, 음, 우파적인 개념에서 볼 때는, 어, 좀 이렇게 분탕질한 사람이 아니냐, 좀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예. 근데 이제, 어, 모르겠어요. 그, 뭐, 어, 내면은 잘 모르겠지만, 그, 김종인 씨가, 어, 그, 김동연 씨를 언급을 했죠. 뭐 경제 대통령이다. 뭐, 어? 그, 저는 그 자체가 상당히 저 유치하지 않느냐. 어? 나이가 팔십이 됐으면은 이제 좀 더, 좀 더 이렇게 너그러운 마음으로 살아가야지. 그, 뭐야, 뉴스에 의하면 기사, 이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잘 모르겠는데, 아, 뭐 언제는 윤석열 씨한테 이제 뭐, 뭐 무슨 별을 따는 순간이 됐다 뭐 이러더니만, 이제는 또 뭐, 어, 김동연 씨라는 사람이 뭐, 뭐 경제 대통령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도 아마 제 생각에는 김종인 씨에 대해서 굉장히 그 싫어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까 좀 봅니다. 아, 저처럼. 음. 그 운이 나빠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어, 김종인 씨가 어, 올해가 축술미 삼형이라서 구설을 계속 끼고 다니기 때문에 성과는 없고 구설만 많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어, 제가 어, 지난번에도 언급했지만은 윤석열 씨가 김종인 씨랑 손잡게 되면은 그 멋진 어떤 새로운 뉴스타라든가 아니면 라이징 스타라든가 아니면은 어, 그 어떤 정의의 이미지가 어? 어, 갑자기 퇴색이 되는 겁니다. 예. 어, 김종인 씨이 저는 절대 필요 없다고 봅니다. 절대로 필요 없다. 어, 뭐, 그렇게, 저는 그렇게 중요치 않다 봐요. 지금 이땐, 일단 지금 윤석열 씨가 대통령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과제는 이미지 관리입니다. 이미지 관리. 청렴, 결백, 공정, 정의. 예. 그 이미지가, 그것도 한편, 한편에서 또, 어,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또 알딸딸한 무리들이랑도 타협하지 않는 그런 올곧은 자세를 견지해야만이 비로소, 어, 이 대망의 통합적인 대통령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봅니다. 김종인 씨 이제 김동연 씨라고 이제 뭐 얘기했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어, 그럼 김동연 씨는 과연 어떤 사주를 갖고 있길래 김종인 씨가 이렇게 칭찬했는지, 그리고 과연 김동연 씨가 뭐, 어, 설해야만 뭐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는데 그것이 과연 말이 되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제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어, 김동연 씨, 제가 여러분들한테 사주 풀이 때 항상 하는 거 뭐냐? 맨 처음에 용신을 잡아라 이 얘기입니다. 용신. 용신은 여기서 뭐다? 용신은 활용할 오행이다 이 얘기입니다. 음, 귀신이 아니고 활용오행이다. 자, 그러면 맨 처음에 어떻게 잡죠? 맨 처음에 기후로 잡죠. 자, 기후로 추운 겨울에 추월의 생입니다. 그쵸? 그럼 용신은 무조건 화를 잡아야 됩니다. 화. 화를 용신 잡아야 돼요.
두 번째는 이제 억부법으로 봐야 됩니다. 억부법. 음, 억부법. 기후를 나타내는 게 궁통보감이고, 궁통보감이고, 억부법은 적천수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억부법으로 보는데 뭐다? 토생금, 생하죠? 경신 이렇게 흐르니까, 그리고 신금 이렇게 하니까 경금 신강사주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경금 신강사주다. 예, 경금 신강사주입니다. 네. 그래서 이 사주를 보는데 병화 관은 있는데 관이 병신합이 돼서 이 태양이 구름에 가린 격이라. 어? 여기서 우리 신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용신은 수를, 바로 수를 용신 쓴다 얘기해요. 수를, 수를 용신 쓴다. 화를 용신 써야 되고. 근데 사주 안에서 화가, 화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김동연 씨는 그 윤석열 씨 같은 어떤 그런 강인한 기상은 전혀 없다. 어. 뭔가 지켜야 되는 게 없어요. 이 사람은 주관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십니다. 주관이 없다. 어. 보기에는 온화해 보일지 모르지만은 어, 제가 볼 때는 어, 권력에 약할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어떤 그 강인한 나라를 만드는 데는 터무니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 금생수 빠지니까 어떤 사람이다? 머리 많이 굴린다. 눈치를 많이 본다 이렇게 봐야 돼요. 어, 머리도 많이 굴리고 눈치도 많이 보고. 자, 우리가 어, 오, 그 윤석열 씨와 차이는 뭡니까? 윤석열 씨는 이게 경진이고 여기서 자, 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가 무려 두 개나 있으니까 뭐다? 그것은 예리한 촉각인데 이게 딱 하나만 있기 때문에 이걸 예리한 촉각으로 보기에는 이 대인관계가 좋은 사람이다. 대인관계가. 그래서 나름대로 머리를 잘 굴린다. 어. 어. 그 대신 불의와, 불의하고 싸울 수 있는, 지금 우리가 당장 필요한 그 어떤 그 대통령의 자질이 뭡니까? 불의와 싸울 수 있는, 어. 그리고 그, 어, 어, 강인하게 밀어붙이면서 새로운 적폐를 청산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는 그, 어, 아주 강골의 대통령을 원하는데 이 사람은 약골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 약골이다. 어. 약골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용신은 환대. 예? 용신은 화입니다. 환대 이미 을사병오 정미로 화의 기운이 다 지난 거예요. 지금 나이, 나이가 육십오 세, 육십, 아, 육십, 어, 병신생이니까 육십육 세인데, 나이 육십육 세죠? 그러면 지금 여기서 딱 무토대운이 온 거예요, 현재. 무토대운입니다. 무토대운은, 무토대운은 어떤 운이냐면, 어, 편인의 대운이라 해서 사색의 대운입니다. 사색의 대운. 그러니까 은퇴를 하고, 은퇴를 하고, 어, 공부를 하고, 철학을 공부하고, 뭐 공부를 하고, 아니면 어떤 생각을 다듬, 다듬는 막 그러한 시점이지, 내가 나서서 앞장서서 대통령을 한번 해보겠다라든가 하는 거는 안 된다. 안 된다 이 얘기입니다. 예. 하려면 좀 일찍 나왔어야 되는데, 아까도 했지만 여기 용신이 화가 힘이, 힘빠리가 없어가지고 사주에 오로지 물이 있기 때문에, 예, 화가 힘빠리가 없어요. 오로지 여기 물이 있기 때문에 그 깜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깜이 아니에요. 어. 그 깜이 아니고, 어, 그래서 이제 윤석열 씨 같은 경우는, 어, 화가 어디 있냐? 바로 시에 있습니다. 계미시. 그리고 대운이 어떻게 그렇다? 사, 오, 미를 오르면서 계미 사대운에서 관이 번창하고, 오대운, 현재 오대운에서 관이 극성을 부린다 이 얘기인데, 여기는 보면은 운에서 관이 다 지나가고 이제 편인과 철학과 사색의 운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사주에 불이 약해서 머리만 굴리는데 이런 분이 대통령이 돼서 과연 뭐를 할 수 있겠습니까? 뭐 경제 대통령 뭐 하는데, 아, 뭐 경제 몰라서 경제 대통령을 못하는 게 아니고요. 어, 마음속에 사심이 가득한 사람이 대통령이 됐을 때는 그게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어, 마음이 사심이 가득 차면은 많이 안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김동연 씨보다 훨씬 더 뛰어난 경제학자들 많고 경제 전문가들 제가 볼 때 즐비합니다. 예. 중요한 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냐? 강골의 대통령이 나와서 어? 어, 그 뛰어난, 뛰어난 사람을 어떤 그 경제 관료로 해야겠는데, 저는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아니다. 그릇이 이렇게 봅니다. 개인적으로. 그릇이 작아요. 어. 아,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여러분들 기억나시지만은 박정희 대통령 때 신현확 씨가 있었고, 어, 그리고 어, 전두환 때는 이제 김, 어, 아마 아웅산에서 돌아가시고 한 분은, 그러나서 그 다음에 이제 김모란, 김모란 분이 아주 뛰어난 분이 있었습니다. 다 학자 출신인데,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은, 어, 지금 우리가 해방 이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 와서 얼마나 많은 좋은 학교에서 박사를 땄습니까? 예. 정말 기라성 같은 인재가 차고도 넘치는데 맨날 되지도 않은 사람들을 이렇게 하는 것 자체는 뭐다? 바로 제가 가장 통탄에 맞지 않는 무리, 무리의 정치라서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끼리, 끼리, 끼리. 예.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김종인 씨의 그 카드, 김동연 카드는 그냥, 그냥 뭐 하는 소리라고 그냥 생각해도 돼요. 이, 이, 이분 안 됩니다, 절대로. 그릇이 아니에요. 그, 사실 뭐 턱 꺼놓고 얘기한다면은, 어, 경제부총리 한 것도 이 사주에 비해서는 굉장히 많이 출세한 겁니다. 굉장히 많이. 어떻게 해서 출세하게 됐느냐? 뭐 간단하죠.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 그 다음에 만일에 그 맥이 보수로 이어졌으면 그게 안 될 사람인데, 안 될 사람인데, 그 현 정권이 들어서면서 항상 사람을 인재를 채용할 때 보면요, 해서 좋아서 뭔가 항상 좀 그런 좀 아닌 사람들을 많이 채용하는 거 아닙니까? 그쵸? 어, 굉장히 그, 그러니까 그 덕을 본 거죠. 지금 사실 뭐 인사청문회 통과하다 안 됐는데도 거의 한 삼십 명 가까이 막 멋대로 하지 않았습니까? 임명을. 어, 그냥 그렇게 하라고 하세요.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가, 아, 재작, 재작년, 작년에도 항상 이야기해, 아, 이 달이 정권이, 달이 언제까지 얘기하냐, 일 년이 십 년 같다고 계속 얘기했습니다. 심지어 제목까지 달았을 정도예요. 야, 이제, 이제 이거, 아, 이거 한 일 년, 일 년 남았는데 좀 걱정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 제가, 아, 이거 너무 길다. 앞으로 남은 그 임기가. 근데 그, 지금까지 그 사이에 굉장히 많은 또 일이 일어났는데, 야, 이거 앞으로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어, 저는 상당히 걱정이 되고요. 어떤 면에서는, 어, 그 더불어민주당이 빨리 대권 후보 전당대회 치러서 빨리 대권 후보를 저기, 에, 이게, 이 등판시키면은 저는 그 달의 그 위상은 점점 추락을 하고, 그리고 완전한 랭귀에 빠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 더불당이, 예, 빨리 대권 후보 선정했으면 하는 게 또 제 마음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